자화상이라는 주제에서 잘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걸 우리가 전달받느냐에 포커스가 많이 맞춰지는 것 같습니다. 자, 또 다음 작품을 만나볼 시간입니다. 이번 작품의 제목은 정말 솔직합니다. 자화상입니다.
방석영 시어터 화가이십니다. 외국 여행에서 본 풍경이나 한국의 거리를 주제로 풍경화를 그리는 작가입니다. 여덟 살 때부터 서예를 배워서 그림 작업도 먹 하나로 그려내고 있습니다.
이런 식의 작업을 먹 하나로 계속 해온다는 건 굉장히 어떤 본인만의 가지고 있는 신념이나 고집이 있으실 것 같거든요.
네. 저는 후원하겠습니다.
와,
아, 네. 저는 후원하겠습니다.
와,
벌, 바로요?
아, 네.
오.
오, 뭐야? 갑자기? 오, 뭐야? 갑자기?
지금 처음이세요.
와.
평론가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.
그러니까요. 최초입니다. 지금 뭐 가타부타 이야기를 나누지 않았는데도 바로 후원 버튼을 누르셨어요.
그 짧은 시간이지만은 그 안에 들어있는 그 시간의 밀도, 그 총천연색 칼라보다도 저 단색이 표현하기가 사실 쉽지 않은데 그것을 강렬하게 잘 담아냈어요. 단색에서 보여주는 어떤 그런 찬란함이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그 필획에서 느껴지는 힘도 회화적으로 봤을 때 어, 굉장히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정도고요. 계기가 된다면 작가랑 조금 더 밀도 있는 대화를 해보고 싶을 만큼 궁금증을 자아내는 네, 그런 작가여서 후원하기로 했습니다.
와, 와.
후원하겠습니다. 네.
아, 바로.
축하합니다.
후원하겠습니다.
네. 우와.
올 후원이에요, 올 후원. 와, 이게 무슨 일이에요, 기웅 씨.
네.
최단 시간 올 후원이고
와.
지금 다들 역동적이다, 힘이 느껴진다, 붓질을 진짜 그 한 번에 이어갔다 이렇게 말씀들을 해주셨는데, 사실은 방석영 시어터 이 화가님께서 지금 몸이 좀 편찮으셔서 계단을 두 개 이상 지금 못 오르는 그런 상황이세요.
어, 아 그래요?
근데 아이러니하게도
네.
와.
그림은 이렇게 역동적으로 그리신다라는 게 이게 또 예술의 힘이 아닌가.
어.
와.
네.
오.
어, 제가 오랫동안 좀 아팠었어요. 근데 이제 그렇게 아프면서 어, 뭔가 남겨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됐고, 그래서 음, 그림을 그리게 되었고요. 그때 그림을 시작하지 않았으면 지금 난 어떻게 <laughs> 어땠을까 좀, 아, 좀 끔찍하기도 하고. 제 그림은 어, 색깔이 들어가진 않지만 그래서 좀 단순하면서도 오히려 더 많은 것이 서려 있다고 생각합니다. 두 사람이 다 저를 의미해요. 든든한 어깨 넓은 이 남자 같은 사람, 이 사람은 내면의 저, 저에게 힘을 주는, 늘 든든하게 저를 지켜주는 저 자신이고, 이 여자는 현실을 살고 있는 음, 저를 의미합니다. 어디를 가든지 어떤 낯선 곳을 가든지 든든한 내가 늘 함께 있다. 음. 나를 지지해주고 나에게 힘을 주는 사람도 나 자신이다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.
사실 아프면서 인간관계가 되게 좁아졌어요. 그리고 제 자신을 자꾸 이렇게 고립시키려고 했고, 지금은 이제 음, 많이 건강해져서 이런 프로그램에 <laughs> 참여도 하게 되고 어, 좀 감격스러웠던 것 같아요. 네.
네, 아무튼 좋은.